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네네, 반갑습니다.
네,
네, 상계 금호타운에 31평에 거주를 한다고,
네, 네. 아니, 지금 현재 법으로는 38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38평이요?
네.
글쎄 지금 이 프로그램은 31평으로 되어 있는데,
아, 그러세요? 어.
네네. 방이 3개인가요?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이게 잘못 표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가격 같은 거는 실거래는지 맞으니까 좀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일단 이제 상계 금호타운 같은 경우에는, 그죠? 이제 단지도 작고, 예, 단지도 작고, 단지도 이제 230세대에 26년 차가 됐고, 네.
네네. 맞아요.
그리고 용적률이 이제 300%가 넘게 되기 때문에, 그죠?
네.
지금부터는, 우리가 크게 뭐 가격, 그러니까 주위에 이제 아파트보다는 가격 상승을 생각해 보기는 조금 힘든 아파트예요.
힘들지.
네, 그러니까 물론 지금 이게 너무 넓어서 작은 데로 가고 싶어요 하시는 부분하고는 이제 다르게 투자 입장에서 봐도 그렇게 좀 이렇게 역으로 해서 대단지로 가는 게 맞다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어디 보신 아파트가 있을까요?
그냥 공인중개사에 가서 여쭈어본 거는 있습니다.
아, 네. 집을 보신 건 없으시고요?
네네. 우리 집을 제가, 두 사람 명의로 있다가 한 사람 명의로 하는 바람에 시간이 좀 걸려서 정리를 이제 끝났거든요.
아, 예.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이제 내놓을까 싶어서 문의를 드렸습니다.
예. 아, 네네네. 일단 우리 이 상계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기도 좋고 위에 산도 있고 살기 좋잖아요.
네, 네, 네,
예, 살기 좋은데 우리 이 서울의 대표적인 베드타운인 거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베드타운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서울과의 접근, 그러니까 서울 중심부하고의 접근성이 아주 이렇게 잘 발달되어 있지 않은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저평가가 되어 있는 서울의 동부권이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향후에 우리가 전망을 생각할 때는 이 중에서 일단 다 같은 베드타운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중심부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역세권이면은 좋은, 예, 좋은 이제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투자처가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이 개발 계획이 또 가깝게 있으면은 좋은 그런 이제 상승 여력이 있는 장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 거고, 또 하나가 이 건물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재건축 이슈가 있으면, 혹시 재개발 이슈가 있으면 좋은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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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거 측면에서 좀 말씀드릴게요.
네,
그래서 뭐 지금 어머님이시니까 동네를 뭐 크게 뭐 멀리 벗어나기는 싫으시잖아요.
네네네. 네.
예, 그래서 마들역 지금 보신 거 괜찮게 보신 것 같고요.
네. 네.
그럼 여기 주변으로 해서 혹시 호재 같은 거 들어본 적 있으세요, 어머니?
아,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여기 창동 역세권 개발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예, 그거는 들어봤습니다.
예, 그리고 차량 기지 이동한다라는 것도 들어보셨을까요?
네네네.
다 들어보셨네요.
예, 그 정도는 문자로 오더라고요.
<laughs> 음. 아, 그 부동산에서 오죠?
네.
예, 네. 그래서 우리 마들역 쪽으로 가면 이 상계중앙 10단지 그리고 뭐 9단지, 11단지 그리고 이제 뭐 12단지 이렇게 있거든요.
네네. 예. 예, 예, 네.
이게 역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네 블럭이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쪽으로 가시면 좋겠어요.
아,
예, 그리고 특히 이제 10단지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 뭐 창동, 그러니까 그 차량 기지가 이동하면서 이쪽에 또 그런 일자리들이 들어올 수 있는 이 동부권에서는 보기 드문 그런 이제 일자리가 늘어나는 호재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10단지도 괜찮고 11단지도 이제 괜찮다고 보여지고요. 근데 다만 지금 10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창동, 그러니까 차량 기지가 밑에 있다 보니까 좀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가신다고 하면은 지금 수평 이동을 하셔야 돼요, 어머니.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금호타운 이거 얼마에 팔린다고 하던가요?
이거야, 4억, 지금 5억까지 내놓은 사람이 있어요.
예, 그건 이제 호가고
네네. 아마 4억 한 5천 정도 계산하고 있는데요.
4억 5천 정도요?
네.
그러면은 만약에 10단지가 저는 제일 좋아 보이거든요.
네.
왜냐면 이제 10단지가 용적률도 160% 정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용적률이 낮으면 나중에 재건축을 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대지 지분이 많다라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도 보면은 이제 10단지가 제일 괜찮은데, 여기로 가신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한 뭐 21평 이내 23평?
네.
요 정도면은 가격이 어느 정도 얼추 맞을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가신다고 하면은 10단지 쪽으로 가시는 거 괜찮고, 10단지가 가보니까 평수가 너무 작고 가격이 너무 비싸네 하시면은 바로 위에 11단지를 가셔도 가격은 살짝 저렴해요.
네. 네.
얘보다는 차량기지에서 좀 떨어져 있다라는 이유로.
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11단지도 이 역하고도 굉장히 가까운 곳이기 때문에 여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예. 네네. 저 거기 가보기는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옮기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또, 네. 그래요?
가서 한번 10단지나 11단지 뭐 매물 나와 있는 걸 한번 보세요. 그리고 호수라든지 뭐 전망이라든지 이런 것도 중요하니까 실거주로 생각하시면, 그래서 그렇게 한번 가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